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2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윤인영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메시아 신비 성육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있는 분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성탄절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렇게도 인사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성탄절 되십시오. 예. 오히려 우리나라 말에 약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옆에 있는 분이랑 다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좋은 성탄절 되십시오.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즘은 성탄절 인사도 많이 나눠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캐롤송이나 아니면 찬양이나 이런 부분들도 잘 외부에서 들려지지 않고요. 또 성탄 인사도 잘 나눠지지 않는 것 같은데요. 우리 함께 모여서 우리 성탄절까지 주님 오심을 기뻐하면서 함께 축하하고 축복하고 사랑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일입니다. 그래서 올라오면서 네 번째 초를 밝혔는데요. 이 네 번째 초는 사랑을 의미하지요. 앞선 초들이 평화, 희망, 또 기쁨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했다고 한다면 이번에 네 번째 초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함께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기 예수님께서 잠시 후에, 얼마 후에 우리 가운데 다가오시는데요. 아기 예수님을 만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시지요? 예, 일단 고개를 끄덕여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님을 만나실 준비를 꼭 하셔야 합니다. 아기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지 못한 이들이 2000년 전에도 아기 예수님을 못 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아기 예수님을 위하여 우리의 삶의 빈 자리를 마련하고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임마누엘, 주 예수여 우리 가운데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간절히 청하고 주님 오시는 날, 그날 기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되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 늘 고민을 하는데요. 누가복음 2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주님 앞에, 아기 예수님 앞에 어떻게 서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잘 알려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목자들인데요. 천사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구세주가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들은 그들은 이제 베들레헴으로 들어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 뵈었다라고 성경이 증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았다, 보다, 만나다 이런 표현으로 사용되어진 단어가 뭐냐면 휴레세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휴레세테. 그런데 이 휴레세테라고 하는 이 단어는 원형이 실은 휴리스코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휴레세테, 휴리스코라고 하는 이 단어의 정확한 의미는 실은 단순히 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 적극적으로 수고하고 애써서 발견하다, 찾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다가 뒤에 서서 갑자기 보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힘써서 애써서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그를 보기 위하여 나아갔고 수고하고 애씀을 통하여 마침내 발견하고 보게 되었다, 그런 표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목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어쩌다가 우연히 저 멀찌기에서 예수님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참으로 천사가 전해주신 그 복음의 소식을, 기쁨의 소식을 듣고 그들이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이곳 저곳을 찾아다니며 수고하고 애씀을 통하여 마침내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었고 예수님을 보는 그 순간 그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흘러넘칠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목자들처럼 예수님을 찾고 구하고 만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전에 예수님이 오셨어, 가셨어, 언제 가셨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을 꼭 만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2024년 성탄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예비하고 준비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보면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공통점이 몇 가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공통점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삶에 무감각하게 살아갔던 이들, 그리고 오랫동안 예언이 멈추었다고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겼던 이들, 그리고 언제 예수님이 오시겠어? 라고 하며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통하여서 그들의 지난 삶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을 찾았을 때 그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것이지요. 또 다른 공통점은 겸손하고 순종하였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보면 참으로 부복하여 엎드려 예수님을 만나는 이들이 참으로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은 그렇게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에 마침내 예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그들이 인내하며 깨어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내일 아닐 거야, 오늘 더더군 아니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심이 오늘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인내하며 기다렸고 기대하며 기도하였기에 그들이 마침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 시간 그들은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희망과 기쁨과 평화와 사랑을 누릴 수 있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절 그 아침에 주님을 꼭 만나시고 그러기 위하여 이 대림절의 기간에 이미 오셨고 이제 오신다고 약속하여 주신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며 우리의 삶에 꼭 모셔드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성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요? 여러분에게는 이 성탄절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지요? 칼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는데요. 이 칼바르트가 이 성탄의 의미, 주님 오심에 대한 의미에 대하여 잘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글 가운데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높은 곳에 계시고 인간은 너무 낮은 곳에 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하고 인간의 시간은 유한합니다. 맞지요? 하나님은 높디 높은 곳에 계시고 그리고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리고 무엇이든 아시는 분이시고 창조자요 구원자요 보혜사이신 분이시고 그에 비하면 피조물인 인간은 낮고 낮은 곳 천한 곳에 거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지요. 죄와 악으로 인하여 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한 시간인데요. 인간의 시간은 그저 눈 감고 눈을 뜨면 이 땅에 있다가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순례자의 인생으로 유한한 인생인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뵐 수 있는 아무 권한도 능력도 없는 존재라는 것이지요. 감사한 것은 칼바르트에 의하면 그는 이 모든 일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인간과 사귈 수가 없어서 오히려 이 땅 가운데로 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시는데 하나님께서 참으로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시는 놀라운 사랑을 베풀으셨다는 것이지요. 게다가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을 위로하시고 구원하시고 고치시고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의 의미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높디 높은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낮고 천한 곳으로 직접 다가오셨고 인간의 몸을 입으셨고 그다가 거기에 참으로 먼저 사랑을 베풀어 주심을 통하여서 오늘 시간 모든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음을 통하여 구원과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도록 도닥이시고 지키시고 이끌어 주신 그 은혜의 사건이 바로 주님 오심 성탄의 의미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성탄의 의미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왜 하나님이 오셨는지, 왜 예수님이 오셨는지, 왜 예수님은 그렇게 삶을 살아가셨는지, 우리를 위하여 왜 죽으셨는지, 이것을 잊지 않기 위하여서는 바로 참으로 주님의, 하나님의 사랑이 그곳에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욱 힘써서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이 오시는 그 자리, 이 시대 베들레헴 가축우리 돌구유가 있는 자리에 우리의 발걸음을 옮겨서 주님을 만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을 꼭 만납시다. 주님을 꼭 만납시다. 주님을 만납시다 라고만 이야기했는데요, 마음 깊은 곳에서요 이미 기쁨이 시작되어졌고요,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졌고요, 주님 사랑 누릴 수 있어서 우리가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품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시고 주님을 또한 우리의 삶에 모셔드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오시는 이 사건 가운데, 성탄의 의미 가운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있는 것을 봅니다. 보통 그것을 성육신, 육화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바로 그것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1장 14절 전반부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여러분, 쉽게 지나갈 수 있는 한 문장인데요. 이 문장 가운데 정말 놀라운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실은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요한은 말씀을 시작하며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하며 말씀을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위하여 말씀 자신이신 또 다른 자기 자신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다는 것이지요. 창조자요 구원자요 보혜사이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마침내 말씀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세상을 구원해 주고 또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마땅히 살아가야 될 삶을 알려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한 문장, 요한복음 1장 14절의 이 말씀 가운데는 그렇게 하나님 자신, 예수님 자신이신 그분, 말씀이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이것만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오묘한 신비가 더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은 성경에 기록되어진 헬라어로 보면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고스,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볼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할 때 로고스가 무엇이 되었다라고 설명되었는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실은 그 단어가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된 것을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통 당시에 이 몸을 지칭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바로 소마라고 하는 단어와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였는데요. 이 소마라고 하는 단어가 앞선 로고스, 거룩한 말씀이라고 하는 그 이야기와 대비되어져서 같은 격으로 이야기되어지는 부분이 바로 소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소마는 육을 이야기합니다. 고귀한 몸, 완전한 몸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에는 소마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소마, 고귀한 몸, 완전한 몸을 의미하는 그 단어가 사용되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육신을 의미하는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었다. 그런데 이것을 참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르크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저 단백질로 된 이 살덩어리를 의미합니다. 살덩어리. 게다가 앞선 소마가 고귀한 몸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고 한다면 실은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는 천한 몸, 당시에는 노예, 일반적인 사람들도 안 되는 노예, 종, 그들의 몸을 지칭할 때, 아니 저 천한 몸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어졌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문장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그 말씀은 예수님이시니까 그 예수님이 이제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할 때 그래도 예수님이시니까 말씀이신 예수님이 소마가 되었다, 거룩한 몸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오늘 요한은 뭐라 이야기했냐면 거룩한 로고스, 말씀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시며 인간의 몸을 입으시되 노예 천한 몸처럼 천한 살덩어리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불경하다 생각하기 들고요. 왜 이렇게까지 했나라고 하는 생각을 거듭하다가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이죠. 높고 높은 곳에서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입고 낮고 천한 곳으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고 오히려 조롱하고 멸시하는 천한 몸, 그 몸으로 오신 거야. 그저 살덩어리로 오신 거야 라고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된 것을 깨닫자 우리는 그 깊은 사랑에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천한 몸으로 오셨고 누일 곳 없으셔서 베들레헴 가축우리, 집도 아니고요, 여관도 아니고요, 가축우리, 돌구유, 먹이통, 그곳에 누임을 받으셨고 일평생 세상 사람들은 어울리지 아니하는 병자, 약자, 세리, 가난한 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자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드림을 통하여 우리를 사랑해 주셨지요. 그렇게 우리는 구원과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주님을 천한 몸으로 오게 하셨고, 그렇게 일평생 죄와 악으로 인하여 힘겨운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사신 그분이 또한 십자가로 나아가셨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교단의 어른이라고 하실 수 있는 장공 김재주 목사님은 이 성탄의 의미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죄와 죽음을 정점으로 하는 모든 속박과 불의에서 인간을 해방시켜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해방시키는 구원의 사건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 말도 안 되는 이 사건은 결국은 죄와 악으로 인하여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인류인 것을 깨달으시고 그들의 그 아픔이 안타까우셔서 찾아오셨고, 그렇게 오신 그분을 통하여 우리는 이제 속박과 불의에서 자유롭게 해방이 되어짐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성육신의 사건이요 구원의 사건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육신 사건이 없다고 한다면, 주님의 그 낮아짐과 내려놓음의 역사가 없었다고 한다면, 그 사랑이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와 악으로 인하여 죽음에 사로잡힌 자로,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힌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성육신 사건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사건이었습니다. 따라서 대림절 넷째 주일 이 아침, 우리는 더욱 힘써서 주님의 사랑받은 자로 주님께 사랑을 내어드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몇 가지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답게 사십시오. 오늘 우리를 위하여 돌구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자리를 위하여 그리스도인 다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니까 목자도 그렇고 동방박사도 그렇고 시몬이나 안나도 그렇고 그들이 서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실천한 이들이 마침내 부르심에 순종하여 아기 예수님을 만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다워져야 합니다. 입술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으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이, 우리 부모님은, 우리 자녀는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다운 삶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 성령 충만하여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물질일 때가 있습니다. 권력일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힘일 때가 있습니다. 내 자존심일 때가 있습니다. 맘몬주의와 물질주의를 숭배하며 결국은 하나님을 모른다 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어찌할꼬라고 하며 통회자복하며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뭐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라고 이야기하며 자신을 변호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인 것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요즘 시상식이 많은데요, 연예인들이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돌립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의 삶이 그와 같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무엇을 이루신 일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라고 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살아가야 될 삶이기에 우리는 이 길을 절대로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기 예수님을 만나셨다고 한다면 그 아기 예수님을 통하여 아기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신앙도 자라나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듣고 병든 자를 치유해 주시고 귀신 들린 이들을 축출해 주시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며 우리 삶 안에 담겨져 있는 죄를 멀리하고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귀신을 축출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을 날마다 시인하고 고백하며 결단하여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마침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함께 그렇게 묵묵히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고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에 우리의 몸을 드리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땅히 살아가야 될 삶인 줄 믿습니다. 성육신하여 천한 몸으로 오신 그 주님이 베풀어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오늘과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었다고 한다면 세상의 부귀영화, 탐욕과 욕망을 위하여 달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오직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며 함께 웃고 울며 주님이 원하시는 삶, 성육신을 통하여 베풀으신 그 사랑이 증거되는 삶, 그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대는 어둠의 시대입니다. 결핍과 결여의 시대입니다. 죄와 죽음이 승리한 듯 기승을 부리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시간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시고 빛을 드러내신 주님을 통하여 이 세상은 이미 어둠을 넉넉히 이겼습니다. 절망을 이미 이기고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슬픔을 이기고 기쁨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메시아의 신비 가운데 하나인 성육신을 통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주님의 사람으로 거듭나 온전히 그 사랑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그리하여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를 위하여 어떤 사랑을 행할까라고 하는 것을 깊이 고민하는 분들에게 영성가라고 불려지는 토마스 머튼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토마스 머튼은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실천하는 사랑은 단지 남에게 오만한 태도로 뭔가를 주려고 적선하는 태도나 관용을 베푸는 행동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더 잘 알게 해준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A라는 사람이 B라고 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주면요, A라고 하는 사람은 이상하게도 B라고 하는 사람보다 자신의 지위가 높다 생각하고요, 내가 사랑을 주었다라고 하며 적선을 베풀듯 그렇게 오만한 자리에 서는 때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지요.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낮아져서 상대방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랑을 베푸는 것, 그것도 낮아져서 사랑을 베푸는 것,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통하여 상대방을 섬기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이미 내 사랑, 자기애를 다 채우고 난 이후에 그 자기애, 자기만 사랑하는 그 사랑이 부끄러워서 조금 사랑을 덜어 상대방에게 주면서 내가 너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런 사랑이 주님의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이신 성육신의 사랑은 자신을 전적으로 낮고 천한 곳으로 이끄는 사랑이요, 자신을 고귀한 몸이 아니라 천한 몸으로 내어주시는 그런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고 교우를 사랑하는 것이 옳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토마스 머튼은 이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요. 다음 장, 이 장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토마스 머튼은 우리가 사랑할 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냐면 상대방 안에 있는 숨겨져 있는 그리스도를 마주하는 신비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도 있지만 상대방을 사랑할 때, 상대방과 사랑을 주고받을 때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그 안에도, 상대방 안에도 주님이 계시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바로 상대방 안에 계신 그 주님을 내가 사랑함을 통하여 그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귀한 사랑의 신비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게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에게 거룩한 흔적을 남기고 그 흔적이 우리의 삶을 더 고귀한 삶으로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림절 넷째 주일 이 아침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여 이 자리에 서신 것을 참으로 함께 기뻐합니다. 부탁드리는 것은 사랑의 초를 밝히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를 위하여 성육신하여 주님이 찾아오시는데 그 아기 예수님을 멀리서 바라보지 마시고요, 가까이 가셔서 꼭 만나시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그 사랑 의지하며 살아가며 그 사랑 누리며 살아가며 또 다르게는 더 늦기 전에 주님 앞에 서기 전에 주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형제와 자매를, 부모와 자녀를, 교우를 입술로만 하지 말고요, 전심을 다하여 전력을 다하여 성육신하여 천한 몸을 입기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드리우셨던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 의지하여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실은 이 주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는요, 초대교회 공동체 오래된 인사말이기도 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상처받고 힘들었겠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카타콤에 와서 함께 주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당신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인사할 때요, 그 두려움과 공포는 사라지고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가 주님의 말씀이라고 들음을 통하여서 그 마음의 평안이, 사랑이, 위로가 더해졌던 것을 봅니다. 여러분, 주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은 이제 그 사랑 받은 자로 힘써서 아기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성육신하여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낮고 천한 곳으로 천한 몸으로 찾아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나아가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그 귀한 사랑이 우리에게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 받은 자로 이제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답게 사랑을 나누며 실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